<목소리> 아이고 소싯재가 잘 댕겼네 여기면 힘드네 하루에 댕기려니까 그러냐? 세걸라 탈모야 또 하나 찍어봐 찍히지도안 겠다. 그래 멀어서 찍히지도안 겠어. 사람 서 있는 건 보이는 거막그래도 이빨 단에 전부로 카메라 큰거 포대게 야지 이빨 말이야. 안 된다 그게. 네? 아저좀 있네. 그나한으로해 그래. 그 가지고 저 의상봉 영성으로 넘어가긴 네 손이 떨리니까요. 이 아, 네? 내가 저저 가에 있다가 저 올려 놓느라고힘 들었는데. 봤던 거. 저 네. 앞에 서 있는. 일. 아, 내가 얼마 지, 지고 치고 올라오느라 힘들었는고잖아요아 이런 식거달다다 그런데 여기 뭔가 전부다 안전장치 하나도 안돼 있고, 그냥. 자, 연관이. 다 아, 그렇게, 어? 다 그렇게 막 해라, 이런 식으로.